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원님들을 위해 무조건 3번씩 풀어야 됩니다. 아니 일부러 유튜브니까 여러분 재미가 있어야지.
뭐예요?
제가 한 번에 한번 보여드려요? 웃긴 사람들이네. 진짜 웃기려고.
보여줘, 보여줘.
네, 오늘은 브이로그입니다. 암장 브이로그고, 오늘 할 거는 이제 여기 A 섹터가 새로 세팅됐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풀어요? 물어봤을 때 이제 알려줄 수 있어야 된단 말이지. 그래서 보라를 다 풀어볼 겁니다. 바이.
네, 그렇게 오늘은 클라이밍장에서 일하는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하고 있는 코알라 킨텍스점은 매주 한 구역의 세팅이 바뀌기 때문에 매번 새로 만들어진 문제들을 미리 풀어보는 걸로 보통은 한 주를 시작하는 편입니다. 모든 문제를 제가 풀 순 없지만 풀 수 있는 범위 내에선 다 풀어보고 붙어봐야 합니다. 왜냐? 나중에 놀러오시는 클라이머분들이나 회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덕에 저는 못하던 동작도 전보다 능숙하게 잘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할 일은 바로 체험 강습 하기입니다. 일을 시작하고 처음 강습을 진행했을 땐 너무 긴장돼서 말을 되게 버벅거렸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일한 지 1년이 되어서 그런지 체험 강습을 할 때만큼은 말이 술술 잘 나오더라고요. 오히려 평소에 말이 더 <laughs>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.
자, 여러분 암장의 삶, 네, 갑니다. 암장 직원 브이로그입니다. 여러분 풀기 싫은 것도 암장 직원 3번씩 풀어야 돼요. 왠 줄 아세요? 이렇게 못하는 회원님을 알려드려야 돼요. <laughs> 장난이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원님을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. 자, 다시 편집 여기 딱 끝나고.
안녕하세요.
오케이, 여기서 잘라. 네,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원님들을 위해 무조건 3번씩 풀어야 됩니다.
본인이 세 번 풀면 돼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니 일부러 유튜브니까 여러분 재미가 있어야지.
뭐예요?
제가 한 번에 한번 보여드려요? 웃긴 사람들이네. 진짜 웃기려고.
보여줘, 보여줘.
한 번만 풀고 싶.
왜 이러는 걸까요?
여러분, 이게 암장 스태프의 일입니다. 항상 격려하고 북돋아주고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 일이죠. 이상입니다.
자, 이렇게 회원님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시간을 가지면 이제 그날이 찾아옵니다. 일주일에 한번 새로운 세팅을 위한 사전 작업, 바로 탈거를 시작하는 거죠. 정말 처음엔 사다리에 올라가 높은 홀드를 떼는 게 너무 무섭고 진짜 하기 싫다 이런 생각이 드는 작업이었지만 지금은 뭐 익숙해졌습니다. 익숙해진 방법은 세상에 안 힘든 일 없다, 다 똑같으니 그냥 하자 였어요. 그리고 이제 홀드를 떼서 다시 바로 붙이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만들어야 됩니다. 바로 세척 타임. 세척 시작. 요게 또 생각보다 얼굴이나 온 전신에 물이 많이 튀는 작업이라 생각보다 훨씬 고되지만 그래도 나름 더러운 홀드가 이 깨끗해지는 과정을 보면 뭔가 모르게 희열도 같이 느껴져서 세척만의 또 매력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후에는 다음날에 세팅하시는 분들이 와서 세팅을 하죠. 저는 아직 세팅을 하지 않기에 넘어가고, 그 외에 가끔 한가로운 시간에 회원님들과 이렇게 요화정 내기도 하며 같이 놀기도 한답니다. 이번 승부는 종이 비행기를 접어 제일 못 날리는 사람이 쏘는 거였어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첫 번째 순서로 종이 비행기를 날려보는데 요화정 당첨. 근데 저희는 사전에 한 가지 규칙을 정했죠. 바로 발끝이 저 단상을 튀어나가면 반칙이라는 규칙을요.
그렇게 5인분의 요아정을 사는구나 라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한 줄기 빛이 보였습니다. 그치만 너무 박하다는 의견에 못 이겨 저랑 남자 회원님 두 명이서 결국은 마지막 대결을 하기로 했어요.
내 종이 비행기 왜 이렇게 안 날아? 어떻게 접었어요? 아, 어떻게 접었지? 내 건 왜 안 날아?
비밀이에요.
내 거 날개를 잃었어. 아니 왜 못 나는 거야 내 거는?
어릴 때 종이접기 안 해보셨나 봐요.
어릴 때 친구가 많이 없어. 아, 나 진짜 비버호 진짜 미쳤나. 아니, 진짜.
비버호 추락.
아, 큰일 났는데? 이거 진짜 어떻게 접었어요? 좀 가르쳐줘봐요.
잘. 네?
좀 가르쳐줘봐.
맞아요, 그거.
어?
그래서 또 접어요. 그리고 또 접어요.
나 지금 식은땀 나는데?
<laughs> 이게 뭐라고.
아,
이거 용납 가능해요? <laughs> 어, 여유로워.
그 여유로움 후회하게 해주지. 비버호. 똑같이 접어요.
날아라, 비버호.
근데 내가 봤을 때 이미 종이가
정이가 근데 얼고. 야, 이거 장난 아니다. 이거 근데 이렇게 구겨서 던지면 안 되나? 어차피 쓰레기 같은데.
반칙이죠.
그런가? 아씨.
<laughs> 둘이 진짜 똑같아. 가자, 재대결.
그렇게 두 남자의 운명을 건, 아니 요아정을 건 마지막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, 이 영상 암장 브이로그 영상입니다.
<laughs> 진짜 싫어. 오, 좀 멀리 갔다.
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암장에서 천당과 지옥을 경험한 사람들을 보고 계십니다.
와, 대박이다 이거. 와, 대박이다 이건데.
딱 내기해봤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 왜 이럴까? 근데 먹는 다 <laughs> 뭐야?
잘 먹을게요.
그렇게 오늘의 영상, 제 지극히 평범한 일상 중 하나를 보여드렸는데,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1년이 지났고 앞으로 더 먼 미래에도 지금처럼 암장에서 일할지 안 할지는 아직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지금 현재의 생활은 확실히 제 행복과 아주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점점 더 현실적인 부분에 눈을 뜰 시기라 앞으로는 달라질지도 모르겠지만 여튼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앙클하시고 질클하시고 다같이 Let's go!